여러분 안녕하세요. 너와나의 쿠키입니다. 오늘은 택배와 퀵배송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택배를 하러 가시는 방법은 마을에 있는 듀이라는 NPC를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가장 보기 쉬운 위치인 헤네시스에 있는 듀이는 여기 머시룸 파크 들어가시면 여기 있습니다. 택배 배달원이라고 있죠? 이 친구를 눌러주시면은 2차 비밀번호를 입력받고요. 택배물이 완료되었다니 전혀 몰랐죠? <laughs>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요. 퀵배송 보내기, 택배 보내기, 택배 보관함, 이렇게 세 가지 탭이 나눠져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봤던 것처럼 받은 거를 30일 동안 안 받으면은 삭제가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알람이 잘 안 뜨기 때문에 저 온 것도 몰랐습니다. 이게 오른쪽 아래에 택배가 왔다고 뜨긴 뜨는데 그거를 제가 체크를 미처 못했네요. 그리고 택배의 기본 요금은 5,000원, 그리고 5%의 수수료가 차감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택배를 보내시면은 12시간이 지나고야 도착을 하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두 개를 못 키면은 어쩔 수 없이 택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옮겨야 되는데, 특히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옮기기가 어려운 사람들은 택배로 옮기는 게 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옮기시는 게 좋고, 또 퀵배송은 캐시로도 살 수 있고요. 이거 그냥 메소로도 되는 건가? 송금 수수료는 메소를 보낼 때 수수료가 빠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퀵배송 이용권이 소비가 됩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퀵배송 이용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는 또 어디서 구하냐면 캐시샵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하나에 200캐시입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마일리지로 구매가 됩니다. 그래서 12시간 기다리기 싫으신 분들은 마일리지로다가 이거를 사셔가지고 보내시면 되는 거죠. 다시 퀵배송 이용권 없애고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메소를 가져갈 것인지 과연. 아, 메소로는 그냥 할 수가 없네요. 퀵배송 이용권이 무조건 있어야지만 쓸 수 있는 탭이었습니다. 메소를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퀵배송 이용권도 필요하고, 기본 배송료 5,000 메소도 필요하고, 메소를 보낸다고 하면은 5%의 수수료까지. 완전 대단한 퀵배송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보내는 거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5,000m 부과됩니다. 맞죠? 이렇게 보내시면은 성공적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퀵배송이 바로 온다는 거를 이용해 가지고 사기를 치는 유형도 있습니다. 특히 매수 거래를 할 때 많이 나오는데, 퀵배송을 보내면은 쪽지로는 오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쪽지로다가 받는 사람 이름, 저면 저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누구누구누구 님께서 퀵배송으로 막 매수를 보냈다고 오는 겁니다. 보내셨습니다 해가지고 <laughs> 주의를 확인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저건 저한테 못 보내지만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교환창에서 바로 매수를 안 주고 뭐 수수료 같은 거 얘기를 하면서 퀵배송으로 보냈다, 그러니까 뭐 입금해라 이런 식으로 하는데 <laughs> 그런 거 걸리지 마십시오. 택배는 쪽지로 오지 않습니다. 여기 아예 다른 창으로 택배 전용 창이 뜹니다. 알림으로. 쪽지로는 오지 않고. 그런 거 안 속게 조심하시고요. 택배 시스템이 요즘에는 잘 안 쓰이긴 안 쓰이는데 쓰일 때는 또 유용하게 한 번씩 쓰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택배에 관한 얘기 여기까지고요. 유용하게 사용하실 분들 사용하시고 사기 유형도 있다는 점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